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소장입니다. 오늘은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은요. 자, 모든 제조기업, 자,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은 모든 제조기업이 선호하는 사업이다. 왜 그러냐면 이것도 알앤디 사업이에요. 이것도 알앤디 사업인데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 알앤디에 선정이 되려 그러면 이제 중기부, 뭐 산자부, 중기부, 뭐 농림축산부 뭐 여러 군데 있지만은 우리 이제 그 저기 그 중기부만 하, 한다고 하면 아이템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시다시피 아이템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사 차 산업혁명에 맞아야 될 것이고, 뭐 써볼까요? 일 번. 물론 꼭 그러라는 법은 없지만 자유개발 과제이긴 하지만은 그 아이템이 정부에서 밀고 있는 아이템이다. 그리고 꼭 지금, 어, 시급한 아이템이다. 그러면 훨씬 더 선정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아이템이어야 된다. 두 번째로는 뭐 예를 들어서 기존에 없는 새로운 제품이어야 된다라든지, 그죠? 그 다음에 또 고도화된 제품이라든지 이런 이제 조건들이 따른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아이템이 받쳐줘야 돼요. 그리고 혁신성을 받쳐줘야 되고 차별성도 받쳐줘야 되고 독창성도 받쳐줘야 됩니다. 물론 이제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에도 그러한 부분들이 작용되는 건 맞지만, 왜냐면 이 사 차 산업혁명과 가이-, 관련된 제조기술이다. 그럼 물론 선정 가능성이 높지만은 그것보다는 실제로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은 자동화가 이루어질 수 있느냐, 그리고 또, 어, 공정의 효율성을, 공정혁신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어, 기업에서 가장 선호하는 기계 설비를 도입할 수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어떤 제조기업이든 간에 기계 설비 도입하는 것을 원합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바뀌면서 이 기계가 노후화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더 심지어 인구 절벽이잖아요. 전 제가 봤을 때 진짜 이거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해야 돼요? 자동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 자동화하기 위해서는 뭐가 들어가요? 한 글자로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게 돈이 들어가서 뭘 사야 돼요? 기계나 설비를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이 이 기술 개발 사업에 해당이 안 되는 제조기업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모든 기업들은, 모든 제조기업들은 사실은 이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의 지원 하고자 하는 대상이 될 수 있다. 이해되셨나요? 네, 그렇게 우리가 짧게 한번 살펴보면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혁신형 알앤디하고 현장형 알앤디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게 이 년에 이억짜리고 이게 일 년에 오천만 원이라서 혁신형 알앤디가 훨씬 더 좋은 사업이고 훨씬 더, 음, 뭐라 그럴까, 하고 싶은 사업이 될 수 있냐, 그런 건 아니고요. 이 현장형 알앤디가 훨씬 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서면 평가도, 아, 저기, 현장형 평가, 저기, 대면 평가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짧은 사업 기간이기 때문에 훨씬 더 현장형 알앤디가 일반 중소기업이 접근하기에는 훨씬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제가 지금 방금 뭘 말씀드렸냐면, 첫 번째로는 대면 평가가 없어요. 대면 평가라고 하지 말고요. 발표 평가라고 할게요. 발표 평가. 발표 평가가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모든 중기부 사업은 서류가, 서, 제가 써볼게요. 서류가 선정이 되죠. 그러면 이제 발표가 있어요. 그 발표가 대면이든 혹은 비대면이든 이걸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최종 선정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없어요. 어디는? 이 현장형 평가 같은 경우에는, 현장형 알앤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서류가 점수가 높아서 선정이 되면 그걸로 끝. 네. 그리고 나서 협약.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저 대면으로 하든 비대면으로 하든 어쨌든 발표에 대한 평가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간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업 기간이 짧아요. 음. 사업 기간이 길면 그만큼 중소기업의 입장에서는 지금 뭐 이런 알앤디 사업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다면 모르지만은 그렇지 않은 기업에서는 이 사업 기간이 길다라는 것은 그 기간 내에 계속 내야 될 자료들도 많고 또 지켜야 되고 또 검수받아야 될 것들도 많지만 사업 기간이 짧다는 얘기는 말 그대로 짧고 굵게 끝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현장형 알앤디 같은 경우에 이런 두 가지 장점이 있고, 이러다 보니 모든 제조기업이, 전 감히 백 퍼센트라고 얘기를 할게요. 모든 제조기업이 다 도전할 수 있는 사업이 바로, 아, 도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원 대상이 되는 거죠. 예. 바로 이 현장형 알앤디 사업이다. 그래서, 어, 두 가지로 나눈다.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은 두 가지로 나눈다. 혁신형 알앤디, 현장형 알앤디. 그 중에서도 현장형 알앤디가 일반 중소기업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스펙이 없는, 스펙이 없어도 되는, 자, 중소기업이 도전할 만한 사업이 바로 현장형 알앤디 사업이다. 그러나 뭐는 있어야 된다? 공장 등록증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현장형 알앤디는 정리를 해보시면, 그러니까 무슨 벤처기업, 그 다음에 이노비즈, 그 다음에 연구소, 물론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그 기술개발 역량이라든지 사업화 역량에 그런 기업들이 분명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서류평가에서. 하지만 그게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확실한 수요처와 그 다음에 공정 개선의 효과가 확실히 있다라 그러면 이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그런 스펙들이 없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어떤 기업이든 다 도전할 수가 있다. 단, 뭐는 있어야 된다? 단, 뭐는 있어야 된다? 공장 등록증은 있어야 된다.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직접 생산 확인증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공장 등록증이나 직접 생산 확인증. 자, 이 차이점은 뭐냐면 직접 생산 확인증은 발급하는데 좀 걸려요. 그래서 공공구매 정보, 공공구매 정보망에 가셔서 공공구매 정보, 여기 사이트에 가셔서 이 직접 생산 확인증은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직접 생산 확인증이 없는 기업들은 지금 우리가 구월 사일이잖아요. 오늘이 밑에 보면 이제 이렇게 시간이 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간헐적으로 내리고 날짜는 구월 사일. 내년 이월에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사업 공고가 나오거든요. 그 전에 직접 생산 확인증도 준비를 해놓으시고 공장 등록증도 준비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공장 등록증은 있는데 직접 생산 확인증이 없는 기업들이 많아요. 그리고 직접 생산 확인증은 한 달 이상 걸리거든요. 현장 실사도 나와요. 그래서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에서의 지원뿐만이 아니라 정부 공공기관의 물건을 납품하는 조달 등록에도 이 직접 생산 확인증은 필요하고, 이 직접 생산 확인증의 경우에는 제조업에서 필수는 아니지만 오히려 뭐 벤처나 이노비즈 인증만큼 우리가 직접 생산을 확인한다는 어떻게 보면 제조업에서 있어서 핵심적인 인증서가 됩니다. 그래서 직접 생산 확인증을 공공구매 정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발급을 받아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혁신형 알앤디는 컨소시엄 구성으로, 이 얘기는 뭐냐면 이게 이제 이억짜리다 보니까 이게 아주 현실적인 얘기예요. 우리가 공, 기계를 도입해요. 근데 기계를 도입하는데 대부분 이 기계를 외주로 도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점수를 못 받아요. 우리가 기계를 직접 개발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기업들은 제품을 만들지 기계를 만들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계를 만드는 기업하고 기계를 만드는 기업이 참여 기업으로 들어오고 우리가 주관 기업으로 들어가서 컨소시엄을 구성하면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그냥 혼자 들어가는 기업보다 선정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 컨소시엄을 구성하는 것이 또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어 하시는 대표님들이 있어서 자, 내가 칠십 퍼센트 갖고 너가 삼십 퍼센트 갖고 그래서 내가 주관기관 네가 참여기업 이렇게 해서 딱 들어가서 의기투합해서 들어가면 좋지만 또 사람 일이라는 게 또 그렇지 않지, 그렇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현장형 알앤디는 이렇게 주관기업 단독으로 신청하더라도 액수가 작고 공정 개선의 효과가 확실하다 그러면 음, 훨씬 더 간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게 바로 뭐다? 예, 바로, 어, 현장형 알앤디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면평가, 즉 발표평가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조업종이 주업종이 아니라도 신청은 가능한데 뭐는 있어야 된다. 공장 등록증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 지금 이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자, 현장형 알앤디가 훨씬 더 간편하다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는 다른 가점 괜찮아요. 있으면 좋지만 가점 사항들이 있으면 좋지만 없다고 하더라도 공정 개선 효과가 확실하다 그러면 아주 기반이 약한 중소기업도 지원할 수 있다. 뭐 사 대 보험 가입자가 뭐 세 명이다, 두 명이다, 혹은 뭐, 어, 연구소가 없다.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지원 가능합니다. 단 뭐는 있어야 된다? 공장 등록증은 있어야 된다. 이게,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이제 팔 대 이입니다. 그래서, 어, 오천만 원을 우리가 준다라고 정부에서 준다 그러면 총 사업비는 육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관, 기관이 이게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자, 강의를 보면서 떠올려 보세요. 전담기관이 있고 주관기관이 있어요. 우리, 우리 A기업이 들어갈 거예요. 요 사업을. 우리는 전담기관이에요? 주다, 주관기관이에요? 우리는 주관기관입니다. 전담기관은 기정원이에요. 전담기관은 기정원이고 기술정보진흥원, 티파라고 하는 기정원이고 우리가 주관기관. 그럼 다시 얘기하면 정부에서 오천 주면 우리가 나머지, 음, 천이백오십만 원은 내야 된다. 근데 내야 되는데 천이백오십만 원 없어요. 아니, 왜 없어요? 이 선정돼서 어디 가서라도 그 돈 빌려오면 되지. 근데 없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 현물이기 때문에, 어, 구십 퍼센트는 우리가 천이백오십 중에 구십 퍼센트는 인건비 처리를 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 백이십오만 원이겠네요. 이것만 연구개발비로 입금하시면 됩니다. 백이십오만 원은 물론 없을 수도 있지만 있겠죠. 예, 빌려서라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현금 부담금도 굉장히 적고요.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제 강의를 처음 들으실 수도 있지만 이건 융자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육천이백오십만 원을 받으면 이건 그냥 쓰는 거잖아요. 이거 이런 사업이 어딨어요. 그죠? 그래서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은 우리가 기계설비 도입하시길 원하는 제조기업한테는 정말로 하늘이 내려준 알앤디 기술개발 사업입니다. 자, 현장형 알앤디 같은 경우 그래서 리그도, 리그도, 리그도 작아요. 그러니까, 어, 손흥민이 뛰는 이피엘이 아니고 K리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엔비에이가 아니라 케이비엘 리그, 어, 백이십억 이하의 공장 보유기업, 공장 등록증이 있는 기업들이 신청할 수 있고 직접 생산 확인증이 있으면 또 신청이 가능한 거죠. 두 번이나 있어요. 이월하고 오월. 그러니까 연구개발, 그러니까 이것도 장점이야. 아이템이 있어야 되잖아요. 보통 알앤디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기존의 제품을 고도화하든 없는 걸 만들어내든 혁신적인 게 됐든 독창적인 게 됐든 차별적인 게 됐든 이게 있어야 되지만 얘는 이 사업은 개발 제품이 기존 제품이고 공정만 개선해도 돼요. 불량률이 떨어진다든지 생산성이 향상되다든지 유해물질이 저감된다든지 납기일 준수가 가능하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면 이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게 아니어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어, 동시수행이 가능. 이것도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앤디 사업을 수행할 때 A라는 알앤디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면 이 B라는 알앤디 사업 동시수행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연계가 가능해요. 그래서 동시수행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중소기업의 대표님들, 관계자분들은 반드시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 내년 이월, 오월에 도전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오천만 원인데 이 당, 당기순이익 오천 안 나오는 회사 많아요. 매출은 십억, 이십억 나와도 당기순이익이 오천이 안 나오는 회사들이 많다고요. 그럼 얘 당기순이익 오천 그냥 들어오는 거잖아요. 뭐 사는 거, 기계 사는 걸로. 그리고 그 기계를 도입해서 그 부수 효과가 엄청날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대표님들 고민은 뭐냐면 이 기계만 바꾸면 생산성이 확 늘어날 것 같아요. 사람 마음이 그렇거든요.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근데 내 돈을 들여서 하자니 일단 지금 나갈 데가 많으니까 그 오천을 들여서 생산성이 향상될 것은 알지만 돈을 들이기가 자꾸 차일피일 미루는 거잖아요. 세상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을 통해서 정부가 오천만 원을 융자가 아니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오천만 원에 적합한 기계설비 도입을 할 수 있는 공정을 개선할 수 있는 우리의 아이템이 뭔지 연구 개발하는 제품을 찾을 게 아니라 그것만 있다라 그러면 충분히 도전할 수 있고 그거는 다 대표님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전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원 유형인데요. 첫 번째로는 공정의 자동화. 지금 사람이 없어서 난리예요. 아마 제가 그 이천 년도에 수능을 봤으니까 저 때는 구십만 명이 구십이만 명 막 이렇게 봤었던 것 같아요. 지금 구십이만 명. 지금 수능, 그러니까 학령 인구, 그러니까 수능을 보는 인구가 몇만 명이죠? 사십만 명에서 오십만 명 될라나요? 학령 인구가 거의 절반으로 줄었죠. 진짜로. 이거 엄청난 거예요. 십오 년, 이십 년 만에 학령 인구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얘기는 앞으로 십 년 뒤, 그 십 년, 이십 년 금방 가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제일 지나고 보니까 제일 빠른 게 세월이더라. 진짜 맞는 얘기 같거든요. 그 금방 가면 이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우리나라 인구 절벽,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로. 그때 가서 뭐 자동화 시킨다? 그때 가서 뭐 스마트, 스마트 팩토리 구축하나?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하셔야 됩니다. 그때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먼저 준비하는 게 이게 먼저도 아니에요. 공정자동화가 왜 먼저예요? 어찌됐든 간에 정말 인구 절벽 옵니다. 그래서 이 자동화 기술 개발을 해, 하셔야 되는데 그랬을 때 이 오천만 원 준다라는 거죠. 생산 공정의 일부만 가능, 일부도 가능하고 전부도 가능해요. 근데 오천만 원이니까 대부분 이제 일부겠죠. 오천만 원을 전부 이렇게 하긴 좀 어려울, 아니, 그 오천만 원을 가지고 공정 전체를 바꿀 수는 없을 것이고, 일억, 이억이 들어가겠죠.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일부를 고도화시키거나 일부 그 공정의 열, 열 가지 공정 중에서 두 가지 공정, 그, 그 부분, 뭐 컨베이어 나오는 부분, 나르는 부분, 그 부분만 한다든지, 뭐 이래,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럼 연구개발 제품이 기존 제품이어도 되고, 생산 공정 중에 일부만 자동화해도 되고, 대박인 거죠. 그런데 이제 결국에 다 좋은데 효과는, 효과는, 효과는 확실하게 개선이 돼야 된다. 개선. 그러니까 케이피아이 지표는, 핵심 지표는 그게 생산성이 됐든 불량률이 됐든 그다음에 공정혁신이 됐든 이거는 개선의 효과가 확실해야 된다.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포인트는 공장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 설비나 기계 도입으로 인해서 케이피아이 개선, 케이피아이 지표가 개선이 된다 그러면 이 사업은 백 퍼센트 다 중소기업들은 지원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정 자동화 기술을 개발할 수, 개발하, 개발하는 사업이에요. 이게 오천만 원을 가지고 총 육천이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시간 단축이 가능한, 가능하다 그러면, 그러니까 어떤 기계 설비를 도입해서 시간 단축이 가능하다, 어떤 기계 설비를 도입해서 시간당 생산량이 증가한다. 그러면 이제 이, 이 사업 지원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수작업의 산재 리스크가 줄어든다. 그 얘기는 곧 노동 조건이 개선된다는 얘기와 유사한 거고요. 또 제조 비용이 절감된다. 자동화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자동화 기술 개발, 그러니까 자동화시킬 수 있는 기술, 그러니까 자동화되는 설비 도입, 이 설비 도입으로 인한, 인해서 자동화가 이루어진다. 그럼 가능하다는 얘기죠. 생산성은 증, 하지만 자동화되는 걸로 인해서 생산성이 증가되든지, 그러니까 즉 시간당 생산량이 증가되든지, 그 다음에 자동화함으로 인해서 산재 리스크가 줄어든다든지, 노동 조건이 개선된다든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동화를 시키는 설비를 도입을 해서 그 이후에 케이피아이 지표가 개선이 된다 그러면 지원할 수 있다. 근데 자동화시키고 싶지 않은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맞잖아요. 네, 첫 번째. 두 번째. 제 생각에는요, 공정지능화 기술 개발은 이제 스마트 시스템 도입인데, 이거는 공정기술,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으로 하지 마시고, 저기 그 스마트 공방 사업 있어요. 스마트 공방 사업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팩토리 사업이 있어요. 스마트 제조 혁신단에서 추구하는 그 선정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왜냐면 이 스마트 팩토리 사업은 자부담이 오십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이 스마트 공방 사업은 십 인 이내, 십 인 미만, 십 인 이내에 중소기업들이 도전할 수가 있어요. 서류도 훨씬 간단해요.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은 삼십 페이지 정도 써내야 되지만 얘는 열 페이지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지능화 기술 개발은 요런 쪽에서 도전을 하, 요, 요런, 만약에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의 사업계획서를 써서 선정돼서 지능화 하지 마시고, 지능화를 하려고 그러면, 공정지능화 하려고 그러면 스마트 공방 사업이나 스마트 팩토리 사업으로 공정지능화를 하시고, 오히려 자동화나 공정 효율화를 가지고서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에 도전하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이거, 이거는 많다 이거지. 응. 근데 기계 설비 도입하는 정부 알앤디 사업은 별, 별로 없어요. 자, 다시 정리하면 스마트, 뭐 엠이에스, 뭐 이알피, 뭐 이런 거 구축하기 위해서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은 하지 마시고, 이건 많아요. 기계 설비 도입하는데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 해라 이런 얘기예요. 왜? 기계 설비 도입하는 알앤디 자금으로 주는 그 정부 알앤디 사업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물론 뿌리산업, 그리고 이제 간혹 바우처, 뭐 이런 데서 이제 뭐 그다음에 지자체에서 있지만 규모가 좀 작고, 예, 실질적으로도 별로 없어요. 근데 어, 이 공정품질 기술 개발 사업이 알앤디 사업으로는 거의 유일하게 음, 기계 설비를 도입하는데 긍정적으로 어, 점수를 주고 있는 거니까, 이 스마트 쪽은 오히려 스마트 정부 지원 사업은 많으니까 그쪽으로 하시고, 어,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이라는 이 오천만 원을 지급하는 이 사업을 효율화나 공정 자동화에 이용을 하셔라 이런 얘기입니다. 생산 공정의 불필요 반복 공정을 축소하고 공정이 여섯 공정에서 줄고 효율화된 거죠. 리드 타임을 단축시키고 생산 원가가 감소가 된다. 뭘 해서? 기계나 설비를 도입해서, 기계나 설비를 사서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사업이다라는 거죠. 가점 사업은 가점, 가점 사항은 있어요. 그래서 혁신형 알앤디의 경우, 혁신형 알앤디의 경우 여성 기업일 때 가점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공장 구축 기업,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네요. 기업부설 연구소. 기업부설 연구소가 있으면 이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가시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대부분의 중소기업은 현장형 알앤디로 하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음, 자동화, 그리고 공정의 생략, 생략, 이 두 가지를 포인트로 해서 어, 기계나 설비를 뭐 하셔라? 기계, 설비 도입을 하셔라. 그리고 뭐 스마트 관련된 사업은 따로 하셔라. 그 관련된 사업은 다른 지원 사업을 활용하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요게 포인트가 됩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사례를 보면서 실제로 우리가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이 어떻게 예, 사업계획서를 써야 되는지를 다음 시간에는 실사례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고요. 오늘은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이 사업을 어떤 기업이 지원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관점에서 접근해야 되는가, 그리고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 현장 강의에 오시면 실제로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에 어, 도전해서 성공한 많은 기업들도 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어, 이 기업의 대표님들은 우리 기업의, 우리 기업은 어떻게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을 쓸 것인지, 우리 지금 있는 공정에서 이런 것들도 어, 저희 기술사님도 있고 하니까 다 상담을 또 받으실 수도 있고 또 어, 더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공정품질 기술개발 사업 이 차시, 이 차시에서는 직접 사업계획서와 실사례들을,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사한테 항상 힘이 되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예요. 자, 그러면 제가 훨씬 더 많은 자료를 준비해서 강의 준비를 하고 훨씬 더 힘이 나서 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조금 있으면 추석이고 오늘은 이제 태풍이 이제 제주도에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강의를 좀 보시는 분들은 또, 아, 우리 신상열 소장이, 아, 이런 날 강의를 찍었구나. 태풍은 오고 있지만, 어, 우리 구독자들과 우리 중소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강의를 찍고 있구나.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